전표 입력의 엑셀 입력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선택과 읽기에서 일반 엑셀을 선택한 후 엑셀 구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때 구성 정보가 없는 경우 제작사에서 기본 정보가 다운로드 됩니다. 엑셀 구성 정보는 몇 행에서 데이터가 시작되고 몇 열의 일자, 금액, 거래처명 등이 있는지 설정하는 정보입니다. 실제 엑셀의 수록 정보와 이 구성 정보가 맞아야 데이터가 읽혀 들어옵니다. 엑셀의 내용과 구성 정보가 맞지 않으면 영상과 같이 데이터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제 엑셀을 열어 이 엑셀의 구성 정보를 맞추는 과정을 보겠습니다. 엑셀의 데이터가 수록된 모습입니다. 이 구조에 맞는 구성 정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엑셀의 데이터는 별도의 타이틀 행이 없이 곧바로 일 행부터 시작되고 있으므로 구성 정보의 시작열은 일입니다. 다음 일자, 거래처명, 금액이 수록된 열의 번호를 써줍니다. 일괄 버튼을 눌러놓으면 화면에서 직접 번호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구성 정보를 맞추었으므로 엑셀 파일이 올바로 읽히는지 읽어봅니다. 올바로 읽혀 들어왔습니다. 엑셀의 구성 정보는 일반 엑셀뿐만 아니라 카드 사용 내역에 각 신용카드 사별 정보를 포함하여 홈택스의 메인 매출 전자세금 계산서 발행 내역, 각 은행의 예금 거래 내역이 은행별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제 구성 정보가 맞다면 다음과 같이 엑셀 파일을 읽어 회계 데이터화합니다. 엑셀에서 제공되지 않는 적요나 통장번호 같은 보조 정보는 화면에 해당 항목에 입력하고 엔터키를 누르면 하단에 추가됩니다. 엑셀에서 읽은 정보와 화면에서 추가한 보조 정보를 합하여 회계전표를 만들게 됩니다. 전표로 변환되어 입력된 회계전표 목록을 보고 있습니다. 이상 엑셀 파일을 이용한 회계전표 입력 기능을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